고양시에서 왔어요.
고양시요?
네, 멀리서 왔죠.
엄청나게 머는데.
인생을 열심히 살고 있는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만약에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도움이 될 만한 말씀 좀, 네, 해주세요.
글쎄요. 이 세대 차이가 있어 놓으니까 요새 젊은 사람들 하는 것도 저 괜찮다고 보는데 우리가 나이 먹어서 그 젊은 사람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얘기가 있을까요?
네. 네. 아, 있죠. 왜냐하면 우리가 또 인생을 먼저 산 사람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지금 젊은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데 젊은 사람들이 늘 옆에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저를 볼 때, 아, 내가 이 친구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네.
<laughs> 예, 서로 그렇게 어, 좋은 것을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. 예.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
그래도 요새 젊은 사람들이 현명한 그지를 하니까.
아, 현명하게 산다.
예.
맞아요. 똑똑하죠, 그쵸?
예. 우리 세대하고는 천지 차이죠.
맞아요.
예.
시대가 또 너무 많이 변했고.
그렇죠.
네, 그렇지만 이렇게 살면 좋겠다.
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
좀 끈기 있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좀.
아, 끈기 있게 인내하면서.
예. 예, 인내심을 좀 갖고 살아야 되는데 요새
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
젊은 사람들 보면 인내심이 없는 것 같아.
어,
구간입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그쵸? 인내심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네, 인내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.
그렇죠. 예.
예, 좋은 말씀. 예, 저도 젊었을 때 인내심이 좀 없었, <laughs> 없었던 때가 있어요. <laughs> 저는 찔리네요. <laughs> 그 저한테 해주시는 얘기인 것 같아요.
근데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참을성이 조금 덜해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아, 참을성이, 예.
없어요. 그냥 나오는 대로 하니까.
아, 그래요. 우리 젊은 분들 다 그런 건 아니지만, 네, 저도 한때는 아주 인내심이 없었습니다.
예. 그렇죠. 다 그런 건 아니지. 예.
<laughs> 예, 조금만 인내심을 갖고 조금만 참아주시면 인생은 또 시간이 흘러가요.
그렇죠. 예.
나이 먹으면 또 다 뒤돌아볼 수 있- 있을 때, 아, 그때 내가 좀 참을 걸 하는 그런 생각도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그거예요. 예.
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.
예.
또 오늘 이렇게 잠깐 만났지만, 아, 또 항상 건강하시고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예.
이제껏 살아오신 중에 가장 행복한 날만 앞으로 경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지금까지 전미애가 간다. 유튜브 홈쇼핑 오랜만에 택시를 타고 가다가 <laughs> 질문 좀 드려봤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
예,
고맙습니다.
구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